토마스는 곧 새 기차처럼 멀쩡해졌어요. 다시 그레이트 워터튼으로 일하러 돌아갈 수 있어. 토마스는 마음이 급했어요. 그래서 씩씩하게 수리공장을 나왔죠. 토마스는 가다가 친구 퍼시를 만나자 정말 기뻤어요. 안녕, 퍼시. 일꾼들을 나르는 일은 토비가 하는 줄 알았는데.
안녕, Thomas. 내가 운전을 부드럽게 한다고 스탠리가 이 일을 맡겨줬어.
퍼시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내일은 스탠리랑 둘이서 탑을 세울 거야.
토마스는 스탠리 얘기가 듣기 싫었기 때문에 기분이 상했어요. 그 다음으로 토마스는 잭과 몬티, 맥스를 만났는데 모두들 아주 바빴죠.
힘내, 몬티, 맥스. 스탠리를 기쁘게 해주자.
잭이 외쳤어요.
구멍 3개를 메워달랬는데 아직 하나밖에 못했어.
안녕! 토마스가 인사했어요. 하지만 잭, 몬티, 맥스는 바빠서 인사를 못 들었죠. 토마스는 기분이 더 나빠졌어요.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죠. 토마스는 쓸쓸히 멀어져 갔어요. 하지만 그레이트 워터튼 역에 들어서자 슬픈 마음은 금방 사라졌어요. 역이 버려지기 전에 옛날 모습으로 되살아난 것 같았죠. 정말 대단해. 이거 굉장한걸? 토마스는 감탄했어요. 그때 스탠리가 보였어요. 뚱보 사장님과 함께 있었죠. 사장님이 토마스를 보았어요. 이리 오렴. 사장님이 불렀죠. 안녕. 스탠리가 인사했어요. 토마스도 인사는 했지만 아주 작은 소리였죠. 스탠리가 일을 훌륭히 해냈단다. 작업이 빨리 진행됐어. 사장님이 말했어요. 그래서 결정을 내렸다. 스탠리가 총감독을 맡고 넌 스탠리를 도와주렴. 토마스는 기운이 쭉 빠졌어요. 스탠리가 총감독이 되다니 토마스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그 중요한 임무를 스탠리에게 빼앗긴 것이죠. 달라고 했어요. Thomas, 난 최고의 기관차야. 스탠리가 격려해줬어요. 나도 곧 돌아와서 짐차를 끌게. 토마스는 짐차를 정말 잘 끌었어요. 또 짐차를 끄는 걸 아주 좋아했죠. 하지만 스탠리가 명령하는 건 진짜 싫었어요. 토마스는 짐차를 밀고 가는 게 기쁘지 않았죠. 모든 게 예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스탠리가 오기 전으로 말이죠. 토마스는 열심히 짐차를 밀었어요. 스탠리도 짐차들을